그러면 만약에 제일 연세가 많으신 두 분들은 그런 조건, 제안이 온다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전 버리고 가죠. 결혼했다니까. 아니, 백병장님, 저 결혼했다니까요.
네. 아, 네. 네.
얼마 전에 다 먹여 살려야 되는데.
네. 아, 그러니까 난 간다.
그렇지.
저는 바로 촬영장에 이 옷에 예비역 마크 붙이고 오죠, 여기다가. 이제 제대를 시켜달라고.
아, 예비역으로.
예.
아니, 왜 혼자 이 옷 입고 계세요?
튀려고.
아, 말년의 상징 깔깔이를 모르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깔깔이고 저는 오면서 설명을 들었어요.
이게 뭐냐면요.
근데 말년은 다 이렇게 군대에서 말년은 이렇게 입고 계세요?
보통, 예, 그렇습니다. 군복은 이 바지와 전투복 상의와 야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전문 용어로 방상내피라고 하는데요.
내피인데 외피로 입으신 거군요.
예, 그냥 대충 이렇게 입고 굴러다니는 그 캐릭터가 바로 말년이거든요.
예. 아, 여러 면을 보여주셨는데 만약에 내가 이런 연기를 한번 보여주고 싶었다라는 거 있으세요?
예.
이런 젠장으로 해줘.
상황극이 상황극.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걸로.
내가 할 때 되게 쉬워 보였지? 내가 할 때 되게 쉬워 보였지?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네.
아니, 평소 모습은 뭐 항상 들어와서 뭐 이런 젠장!
네.
말년의 훈련이라니! 말년의 훈련이라니! 시끄러, 이 자식아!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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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염으로 인한 장의 통증이 위를 거쳐 격추 청춘 타고 대뇌 전대까지 전해지는 까! 까! 나온다! 나와! 뭐 이런 거였거든요.
땀난다, 땀나.
아, 많이 준비했네.
뭐래?
김재우 씨가 설명해 주실 군대 용어가 있으시다면서요.
네. 제가 몇 가지 준비를 해왔는데요.
준비를 해오셨네. 네.
요거는 이제 저희가 전문적으로 쓰는 말이고, 혹시 군대 용어 좀 아십니까?
네. 전혀 모르죠.
아, 그럼 미싱 혹시 모르세요?
네.
미싱.
그 옷 만들 때 쓰는.
미싱이 뭘까요?
호호.
아하.
<laughs> 네, 이거.
예, 이건 좋아하시는데? 방금 거?
미싱은요, 그 바닥을 물청소나 아니면 무언가를 물청소할 때 미싱이라 그래요.
네. 왜요? 왜 미싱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웃겨요. 외국 나가면 외국어 배우셔야 되잖아요. 군대 오시기 전에 군대 용어를 배우셔야.
아. 그럼 못 알아듣는 신병은 그것 때문에 혼나겠네요?
그럼요. 제가 그냥 일반적인 거 몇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짬타이거.
짬타이거. 짬타이거는 뭐 같습니까?
군대에서 먹는 밥 있잖아요. 그 생각이 나요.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상황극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일반 고양이 보여드릴게요.
아, 네.
일반 고양이는 이제 동네를 어슬렁거리고 있죠.
자, 일반 고양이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야! <laughs> 왜 일반 고양이에요?
네.
이게 일반 고양이?
저희가 길에서 볼 수 있는
예.
네.
짬 고양이, 이제 짬을 먹고 살아서 짬밥 옆에서 항상 어슬렁거리죠.
네. 네.
야, 가. 가라고 임마. 가.
오, 네.
자,
저렇게 살찐 고양이가 있어요?
부대 잔반을 먹고 사는 고양이. 고도 비만으로 덩치가 호랑이만하다 하여 붙여진 이름 짬타이거.
아니 근데 저 고양이 어디서 찍은 사진이에요? 진짜 저런 고양이가 있어요?
얘는 미들급 정도. 네. 짬타이거로 치면은 미들급 정도.
아우, 또 저희 신병이 신병보다 먼저 들어온 짬타이거면
네, 상병 대우를 해주죠.
네.
경례를 해줘야 됩니다.
아.
네, 1년 된 짬타이거는 상병, 한 6개월 된 짬타이거는 1병.
<laughs> 네.
자, 다음은 꿀보직.
네.
요거는 뭐 쉬우시죠?
이거는 그냥 예측이 돼요.
네.
보직인데 굉장히 따뜻하고 편안한.
맞췄어.
아,
그리고 아니 그냥 꿀 같은 보직.
몸과 마음이 비교적 편한 보직. 가끔 자신의 군인인지 헷갈릴 때가 있다.
그러면 꿀보직이 어떤 게 꿀보직이에요?
자, 정진욱 이병이 꿀보직에 대해서 나열을 해줄 겁니다.
그럼요.
예, 군화수선병, 테니스병, 오버로크병,
잡초 제거병.
잡초제거병, 군화수선병, 세탁병 등이 있습니다.
아, 그거는 그 군에 오기 전에 그런 일을 하시던 분들이 맡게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와서 그러니까 군대가 어떤 곳이냐면요.
와서 배워요.
너 혹시 미술 전공했니? 예.
네, 네.
오늘부터 넌 페인트병이야. 너 피아노 잘 칠 줄 아니? 피아노 사회에서 피아노 쳤다며?
네.
예. 피아노 좀 날러.
네.
피아노를 날로.
이런 것이 군
그렇게 정해지는 거예요.
근데 남자들이 군대에서 배워오는 기술들이 되게 많아요.
네.
저는 군대 가기 전에 구두도 닦을 줄 몰랐고 다리미질도 할 줄 몰랐거든요.
네.
근데 군대 갔다 오니까 구두도 광내서 닦을 수도 있고
네.
다리미도 할 수 있고.
다리미질도 저희 어머니보다 제가 더 잘하고.
각 잡는 거예요, 이렇게.
예.
지금 보셨을 때 저희가 그냥 다 똑같아 보이시죠?
네.
저희 엄청 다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다니까 우리가 다리고 멋부리면 뭐하니.
아니, 촬영 때는 이렇게 안 다리세요?
남이 볼 땐 다 똑같은데.
여기 다.
저희 촬영 아닐 때도.
저희 요거 피플 인사이드 온다고 다린 건데.
그럼요.
아,
이게 지금 잡아서 이렇게 빳빳해진 거예요.
그럼요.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고문관. 고문관은 무엇일까요?
그 말이 고문, 자문해주는 고문 같기도 하고 고문의 고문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왜요?
고문관은요.
네. 괴롭히는 상관 같아요.
어리바리한 행동으로 매사에 말썽을 일으키는 병사. 늘 의도치 않게 주변을 당혹스럽게 합니다.
전형적인 공간 일례로 보여드릴게요.
네.
자, 군 용어는 뭐든지 다, 나, 까로 끝난다. 알겠습니까?
알았다!
이런 게.
뭐라고?
알았다니까!
이렇게.
미쳤어?
이런 친구도 있고.
네.
아.